어때? 이제 끝났어, 이제 끝났어. 연습하고 멤버들이랑 이제 주원 하영 언니랑 수다를 1시간? 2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진짜 빡셌어요, 여러분. 앞머리 안 잘랐어요. 가발이 어때요? 오랜만에 귀여워 보이고 싶은 거야, 갑자기. 저기 가발이 이제 엄마가 오늘 엄마랑 아빠랑 어제 오셨는데 같이 대청소를 했어요. 집에 대청소를 했는데 청소하면서 나온 이 앞머리 가발을 갑자기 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여기 또 이렇게 분리된다. 어때? 6월달 컴백 진짜 당황했어요, 여러분. 진짜 그날 당황했어요. 제가 말을 왜 이렇게 당황한 게 티나지 않았어요? 아니, 들어가기 전까지 언니한테 귓속말로 언니 곧이야? 곧이라고 얘기해야 돼? 곧 6월이라고 하면 안 돼? 이랬는데 언니가 <laughs> 곧 6월에 컴백을 하는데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게 돼가지고 진짜 어? 어? <laughs> 내가 멈췄어 순간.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래야 되는데 갑자기 이걸 어떻게 무마시켜야 되지? 이걸 어떻게 잘 무마시킬까? 이렇게 하니까 티가 나네. 이거 안 보여줘야겠다. 뿌리는. 오늘은 프롬을 안 켜고 인스타 라방을 켰다고? 오늘 약간 필터 있게 하고 싶었어. 필터가 없으면은 좀 얼굴이 아쉬운데 필터가 있으니까 조금 살 것 같아요. 이걸 이렇게 낮추면 되나? 어때?
아, 진짜 오랜만에 기아 그걸 했잖아요. 시구를 거의 1년? 10개월 만에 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익숙했어. 진짜로. 엄청 오랜만에 온 경기장인데 어제 온 것 마냥 다 동선 다 기억나고 진짜로. 진짜 동선 다 기억나고 여기에 대기실이 있었고 어디가 거기고 다 기억이 났어요. 근데 저희가 갔을 때 승려했잖아요. 솔직히 진짜 걱정 많이 했단 말이에요. 아, 이번에도 승려하고 싶은데 지면 안 되는데 이랬는데 2연승을 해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날. 진짜 기분 좋았어 그날. 그때 왜 머리가 산발이었냐면요, 여러분. 이유가 있어요. 그때 한 시구시타 들어가기 전까지 2시간 정도 텀이 있었어요. 텀이 있었어. 그 대기실에서 기다리는 동안 너무 이제 머리 이렇게 풀고 있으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싹 짜매가지고, 짜매 올려가지고 이렇게 똥머리를 한 거야. 그래서 똥머리를 풀었더니 산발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근데 지금 당장 들어가야 된대요. 수정도 못하고 진짜 당장 그래서 산발이었어. 하지만 플로버가 올린 쇼츠를 봤는데 이쁘다고 해줘서 기분 좋았어. 이쁘다는 말을 왜 이렇게 들어도 들어도 기분이 좋을까? 아무튼 예쁘다고 해줘서 기분이 좋았어요, 여러분. 앞으로도 아끼지 말고 서스럼 없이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지금 이렇게 늦은 시간에 다들 앞머리 내린 거 아니고 가발이요, 여러분. 그날 이제 시구시타 간 날 진짜 너무 약간 감동받은 게 플로버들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본 게 플로버가 아닌 분들이 대부분이었지만 플로버들이 이렇게 많이 따라와 줬더라고요. 저희 시구시타 보려고. 전날에 공개됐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그때 정말 이제 플로버들 보면서 약간 진짜 뭔가 보고 싶었어. 약간 응? 이렇게 많은 분들, 팬분들이 이렇게 따라와 주실 줄 몰랐는데 정말 오래된 팬분들부터 진짜 얼굴 보면서 하영 언니랑 플로버 있다 이랬어. 아무튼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 이슈가 있었고, 아, 요즘 저 인상 안 찌푸리기 문 닫히지 않았어요? 깜짝이야. 창문 열어놔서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 에어컨 벌써 틀어요? 나는 최근에 이틀 정도 에어컨을 틀었는데요. 에어컨을 틀었는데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이걸 벌써부터 에어컨을 틀면 이거 내가 여기 너무 적응이 되겠다. 아직 선풍기를 못 샀거든요. 그래서 문을 열고 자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요. 그게 문제야.
이 차 소리도 차 소리고 지금 들리죠? 여기 앞쪽이 공사를 하시는데 공사 소리랑 이제 그 소리에 늘 깨요. 저번 숙소에 있을 때도 이맘때쯤 그랬거든요. 문 열고 자고. 그래서 전 에어컨을 진짜 잘 안 틀어가지고 늦게 틀어요. 아까 그래서 내가 뭔 얘기하려 했지? 아, 맞다. 제가 여기 인상을 찌푸리면 계속 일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앞머리가 가려서 안 보이지만 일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거 요즘 고치려고 벌써부터 선이 생겨 보이는 것 같은 거야. 여기 이제 미간에 이제 선이 생기면 안 예쁘니까. 제가 이게 왜 선이 생기는 것 같냐면 시력이 너무 안 좋아서 그런가 봐. 요즘 TV 볼 때도 계속 이렇게 하고 그래서 안경을 늘 들고 다녀. 어머, 나 진짜 어머, 진짜 별로다. 이 안경 왜 이렇게 별로야? 예쁘다 생각했는데 이거 집에만 쓰는 안경. 아니면 밥 먹을 때는 투명 렌즈 끼고, 투명 렌즈 안 꼈었거든요? 근데 렌시스에서 보내주고, 왜 멤버들이 이제 저희 데뷔 초반에 언니들이 다 투명 렌즈 끼고 다녔잖아요. 그때는 제가 시력이 이렇게 안 좋진 않았으니까. 언니들은 너무 안 좋았고 왜 안경 안 쓰고 렌즈 끼고 다녔는지 알겠다. 세상이 바뀌던데? 선명해지던데 엄청. 저 그래서 약간 <laughs> 이게 참 선물 같은 걸 많이 보내주시잖아요. 그런 무대 광고를 찍게 되니까 브랜드 측에서, 렌시스 측에서도 그렇고 셀러버 측에서도 선물을 보내주시니까 제품을 여기 앞에 원래 렌즈를 이렇게까지 많이 껴본 적이 없는데 일상에 당장 앞에 이렇게 있어. 그래서 이렇게 써놔요. 너무 많아가지고 종류가 이렇게 써놓고 이렇게 써놔. 이렇게 써놔. 진짜 써놓기 귀찮은 거 티나죠? 렌즈가 엄청 많아요. 앞에.
진짜 편하더라. 이렇게 투명 렌즈를 왜 끼는지 알겠어. 근데 라식 하고 싶다. 진짜 시간만 있으면 스마일 라식 너무 하고 싶다. 진짜. 근데 무서워. 라식 해본 사람? 난 무서워. 아, 언니들이 금방 끝난다고 하는데 아니 렌즈 껴보니까 안 해도 될 것 같고 <laughs> 굳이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고 무섭게 안 하고 시술 안 하고 눈을 뜨고 있어야 된다면서요. 눈을 못 감는다며? 이 뭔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못 본다며요, 여러분. 못 감는다며. 뭔가 이 선만 보고 계세요 막 이런다던데. 처음엔 시려요? 그니까. 근데 나는 계속 촬영을 하고 하면 렌즈를 계속 끼는데 라식하면은 렌즈를 계속 못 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래도 나름의 렌즈 브랜드 모델인데 이걸 계속 껴야지. 껴야지. 이걸 한 달 동안 못 끼면 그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라식은 계약이 끝나게 된다면 그때 하려고요. <laughs> 이렇게까지 제가 모델의 진심이에요, 여러분. 광고주분들 듣고 계시나요? 요즘은 왜 이렇게 웜한 색이 빠졌지? 메이크업? 아! 짜잔! 엄마가 주고 갔어요. 내가 곱창끈 잃어버렸다고 하니까 엄마가 주고 갔어. 야, 이거 써. 그래서 이렇게 주고 갔어.
다들 오늘 몇 시에 일어났어요? 저는 9시에 일어났는데 진짜 일찍 일어나죠. 너무 하루를 이렇게 열심히 살면 진짜 그거 알아요? 막눈광이 되는 거? 지금 딱 그래. 눈에 안광을 한번 빼보고 싶어. 빼볼까? 어때? 빠진 것 같아. 봐봐. 빠졌죠? 아일릿 분들 민주씨가 안광 없는데 그게 너무 매력적인 걸로 이제 막 알고리즘에 뜬 거예요. 근데 너무 진짜 매력 있는 거야. 정말 만화 같은 거야. 그래서 나도 안광이 없이 약간 어때? 렌즈 껴서 계속 빛이 나나 눈이? 빠지는 것 같으면서도. 근데 안 빠지는 것 같죠? 네, 알아요. 그냥 나는 있는 게 더 사람마다 매력이 다 다르니까. 약간 속눈썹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매력 있으면. 11시, 하품이 계속 나오는 걸 보니 이제 씻고 자야겠어요. 내일도 멤버들을 일찍부터 만나야 되니까 한 1분만 더 하고, 1분만 더 할까? 1분만.
한 1분만, 딱 1분만. 근데 진짜 여러분, 저희가 플로버들 보려고 진짜 열심히 진짜 많은 걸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진짜 여태 우리가 못했던 거 하려고 못해봤던 것들, 이제 플로버들이 좋아해 줄 것들을 정말 많이 만나려고 열심히 하고 있어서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진짜 조금만, 딱 정말 조금만 참으면 플로버들이 즐길 수 있는 거리들 많이 줄 수 있게 해볼게요. 진짜 진짜로 그게 열심히 해야지. 뮤비 언제 찍냐? 이미 찍고 왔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번 뮤직비디오는 이건 핑크색인데 아무튼 저희 뮤직비디오는 아마 아니다. 보통과는 조금 다르게 멤버들이 정말 아니야. 그냥 이쁘게 잘 찍었어요, 여러분. <laughs> 엄청 기대가 돼요. 그래서 저희는 모니터 보면서 이번에 너무 기대가 돼서 너무 예쁘게 찍어주셔서 이번에도 이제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재밌게 찍었어요, 멤버들이랑. 이렇게 재밌게 찍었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진짜 재밌게 찍었어요. 정말 바쁘기도 바쁘고 바탄 촬영이기도 했지만 진짜 재밌었어요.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6월 달 컴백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알겠죠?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